자, 보겠습니다. 자, 방금 쉬는 시간 전까지는 우리 시험 테스트 테스트 했고, 이제 영상 받고 이제 다음 단원 들어갈 겁니다. 다음 시간까지 숙제는 이십오 페이지까지 숙제라고 했어요. 이십오 페이지까지 다시 외웠던 거 다시 복습하시고, 우리 불꽃 반응 색깔이랑 그리고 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외운 거랑 그리고 이온들이랑 또 뭐 있었지? 분자? 분자 아닌데? 그 원소였나? 원소 이름 나머지 것들 이름이었지? 막 구리, 철 막 이런 것들 이름 적었었지? 이제 남은 게 뭐야? 이제 앙금 아직 안 배웠고, 앙금이랑 그냥 분자, 분자 이름 아직 안 했어. 이따 다음 시간까지, 내일까지 완벽하게 한 것까지는 다 해가지고 오시고요. 자, 오늘은요, 이제 입자설과 연속, 연속설로 시작을 하게 됩니다. 자, 또 학자들이 또 나오네요. 자, 데모크리토스의 입자설. 데모크리토스라는 사람이 이제, 자, 뭐라고 뭐라고 떠들었대. 자, 물질을 계속 쪼개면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입자에 도달하게 되는데, 여기서 입자들 사이에는 빈 공간, 진공이 존재를 한대요. 그래서 더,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이 상황이 됐을 때 이게 입자설이고요. 자, 아리스토텔레스의 연속설은 계속 쪼개고 쪼개고 하다 보면 갑자기 없어져 버렸어. 갑자기. 자, 이런 두 가지 이론이 일단 지금 이야기가 나왔다. 자, 그랬는데 원자설이 또 등장하게 됩니다. 자, 계속 우리 원자에 대해서 배우고 있었잖아. 보일이라는 사람이 이제 제이자관으로 된, 제이자관 이거야. 이, 이게 제이자관이야. 이게 J 모양으로 생긴 관. 자, 제이자관 실험을 통해서 이제 공기는 입자와 그 입자가 운동할 수 있는 빈 공간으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입자설을 다시 부활을 시켰습니다. 아까 입자설 여기 있었죠? 데모크리토스. 그 다음에 또 돌턴이 등장하게 됩니다. 자, 물질의 가장 작은 입자인 원자의 존재를 가정해서, 가정해서 가장 작은 게 아마 원자일 거야. 물질을 더 이상 나눌 수 없는 가장 작은 입자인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라고 주장했던 사람이 돌턴입니다. 지금 우리가 배우고 있는 게 돌턴의 그 이야기지, 그러니까. 자, 아래 보시면요, 지금 아, 먼저 이것부터 볼까? 자, 전에 시간 이야기했었어. 아리스토텔레스가 워낙 힘이 세가지고 연속설이 너무 우세했었다. 하지만 근대 과학자들의 물질은 입자로 이루어져 있다는 사실이 밝혀져서 돌턴은 원자설을 주장했대요. 자, 계속 아리스토텔레스는 계속 헛소리만 하고 있어. 아마 어, 뭐 없어져 버린대 뭐, 갑자기. 자, 그런데 자, 이제 그 돌턴이 이야기한 이 원자 이야기를 한번 보겠습니다. 다 물질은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원자로 이루어져 있대요.
딱 어느 순간부터는 더 이상 작아질 수가 없대. 아이스, 아리스토텔레스의 말은 반, 잘못됐다 라고 말을 하는 거지. 원자의 종류가 같으면은 그 크기와 질량은 같고, 자 보시면 검정색 검정색 이 자식은 평형을 이루고 있네. 질량이 같을 수밖에 없다. 종류가 같으면. 또 다르면 질량이 달라진다. 이렇게. 자, 원자는 새로 생기거나 없어지지 않아. 그대로 존재가 보존이 될 거고 다른 놈으로 변할 수도 없어 라고 주장했대요. 서로 다른 원자들이 일정한 비율을 결합하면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진다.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뭐 엔에이나 씨엘이 만나면 엔에이씨엘이라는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지겠지. 이런 식으로 새로운 물질이 만들어질 수가 있다. 돌톤이 제안을 잘한 거지. 그러니까. 그지만 완벽한 건 아니야. 자, 보시면, 자, 원자는 아까 더 이상 쪼갤 수 없다고 했지만 원자를 다시 원자의 구성을 보면 또 뭐가 있어? 원자 핵도 있고, 저번에 이야기했었죠 우리. 원자 핵에 또 양성자도 있고 중성자도 있다 했었고, 또 전자, 바깥쪽에 돌아다니는 전자가 또 존재하기 때문에 쪼갤 수 있어. 하지만 그래도 제안은 잘 하긴 한 거야. 두 번째, 수소, 중수소, 삼중수소와 같이 질량이 다른 동위원소도 존재한다. 이게 뭐냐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한 수소는요, 수소 양성자 몇 개 있다 했지? 일 번이니까 한 개. 중성자는? 중성자는 수소는 없다고 했어. 수소만 예외적으로. 그런데 에? 자, 일반적인 수소 같은 경우에는, 일반적인 수소야. 일반적인 수소 같은 경우에는 자, 플러스 일짜리에 전자가 바깥쪽에 하나 돌아다니는 이런 구조인데, 이 가운데 있는 이 원자 핵 부분을 한번 확대를 해봤대. 그랬더니 일반적인 수소는 양성자 하나, 플러스로 되어 있는 양성자 하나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근데 또 다른 어떠한 경우에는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이게 맞지만 특이한 케이스가 두 가지가 더 있었어. 바로 이 양성자 하나에다가 뭐가 붙어 있어? 중성자도 붙어 있어. 중성자 하나가 더 붙어 있다고. 양성자 하나에 중성자 하나, 이 두 개, 이런 구조가 있대. 이게 원자 핵이 여기에 이, 이렇게 생겨 먹은 애가 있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렇게. 무슨 소리야? 잘못 들었나 내가? 띠리링 소리 들렸는데?
자, 근데 또 양성자 하나에 또 중성자가 또 두 개인 경우도 있대. 이런 식으로. 중성자가 두 개고 양성자가 하나로 이루어져 있는 경우도 있대. 총 세 가지 경우가 있는 거지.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게 일반적이야. 아마 한 팔십 퍼센트 이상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 예외적인 경우가 몇 가지가 있대. 이런 애들 우리 뭐라 불러? 중수소가 하나 있, 중성자 하나 들어가 있네 해가지고 우리는 중수소라고 부르고, 이런 거 중수가 두 개 있네 해가지고 우리는 삼중수소라 부르는데, 이건 고등학교 때 등장하니까 그냥 그런가 보다 하고 넘어가시면 됩니다. 일반적인 건 아니고 일단 예외인 경우도 있다. 삼 번 원자는 핵반응에 의해 다른 원자로 바뀔 수 있다. 갑자기 큰 에너지가 작용하게 되면 걔네끼리 또 재조합이 일어나가지고 다른 놈으로 변신할 수도 있대. 수소가 그래. 우리 태양, 태양같이 큰 이런 행성들은요, 수소들이 에너지가 많으니까는 수소가 막 뭉쳐가지고 뭘로 변해버려? 헬륨으로 변할 수도 있어. 아무튼 그건 큰 에너지가 주어졌을 때 이야기야. 핵반응같이 커다란 에너지가 주어졌을 때 다른 놈으로 변신할 수가 있지만 일반적으로는 변신하지 않는다. 예외가 나와 있는 거고요. 자, 이거 그 첫 번째 빈칸 뭘까? 뭘 주장했어? 데모크리토스는 입자설. 돌토는 물질 더 이상 쪼갤 수 없는 가장 작은 입자인 원자로 이루어져 있다. 자, 그래서 그 원자에 대해서 보고하겠습니다. 물질을 구성하는 기본 입자이다. 물질의 표면을 고성능 현미경으로 확대하면 작은 입자가 배열되어 있다는 것을 볼 수 있는데 이 작은 입자가 원자이다. 그림 보시면 이 자식들이 다 원자, 원자, 원자래요. 자, 원자의 구조는 아까 이야기했다시피 바깥쪽에 전자가 돌고 있고 안쪽에는 원자핵이 배치가 되어져 있는데 원자핵은 다시 나중에 배우겠지만 뭐로 쪼개진다? 양성자와 중성자로 나눠질 수가 있다 정도까지만 알고 있자. 중학교 수준에서 양성자, 중성자 이야기 안 나와. 고등학교 때 나올 거야. 자, 그래서 원자의 크기, 자, 원자핵 주위에 전자가 돌아다니고 있는데 그 공간을 이제 의미하게 되고 원자의 종류에 따라서 그 크기가 달라지게 됩니다. 원자 크게 작은 자식이 있고 큰 자식이 있고 다 다양하다. 자, 그래서 가장 작은 수소 원자의 경우에는 수소 원자 일억 개를 일렬로 쭉 나열하면 그게 일 센티미터 밖에 되지 않는데, 일억 개나 됐는데 일 센티미터 밖에 되지 않는데 자, 원자핵은 원자에 비해서 훨씬 크기가 작습니다. 원자의 크기는 원자 크기의 약 천만, 십만 분의 일에서 만 분의 일 정도이다. 엄청나게 크기가 작다. 그 비율을 한 게 여기 적혀져 있죠. 야구장 한가운데에 작은 구슬 정도래. 야구장 가봤어요? 어제 야구하던데 아주 그냥 개똥이 돼버렸던데. 일본한테 아주 그냥 십삼 대 몇이었나? 십삼 대 사였나? 와, 어이가 없어가지고. 거기에 야구장에 놓여있는 그 구슬 가운데 딱 하나 떨어뜨리면 찾을 수 있겠어 없겠어? 못 찾지. 그 정도 크기가 작대요. 원자 핵이 원자에 비해서. 원자가 야구장이라면 원자 핵은 구슬이다. 자, 그래서 그지만 엄청나게 그 조그만 구슬 하나지만 그 구슬 하나가 질량을 차지한대. 이해갔어요? 뭔 뜻인지? 무게는 그 구슬 하나가 그 운동장만 자식의 질량이 대부분이래. 그 정도로 원자핵이 가장 많은 부분의 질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엄청. 근데 전자는 너무너무너무 질량이 작아가지고 그냥 무시할 수가 있다. 그래서 원자 핵의 질량이 그 원자의 질량이다 하고 해도 무방하다. 자, 원자핵은 플러스 전하량과 마이너스 전하량이 같아요. 그래서 두 개를 합치면 영이 된다. 그래서 지금 이거 가운데 플러스 일이 박혀 있으니까 이 자식은 수소일 거고 전자도 하나 가지고 있네요. 그러니까 플러스 일에다가 마이너스 일 더하면 영이다. 얘도 플러스 육짜리니까 수, 헬, 리, 베, 붕, 탄, 탄소인 자식이겠네. 탄소인데 바깥쪽에 전자도 총 여섯 개가 있을 것이야. 그러니까는 얘도 전기적으로 영이다. 중성, 중성. 자, 그래서 리튬, 산소, 플로린, 나트륨 다 전부 다 플러스 십일짜리면 마이너스도 열한 개, 아, 플러스 구면은 아홉 개, 여덟 개, 세 개 해가지고 다 영영영영일 거야. 이건 근데 뭐야? 뭔 이야기 하는 거야 지금 우리는? 원자일 때 이야기하는 거야. 우리 지금 어제 시험 봤던, 어, 오늘 시험 봤던 이온은 이제 영이 아니라 플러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일 수도 있겠지. 안정화되기 위해서 하나 버리거나 얻거나 이렇게 해버리게 되니까. 근데 일반적인 원자는 영이다. 자, 원자 크기 너무 작아서 눈에 볼 수 없기 때문에 원자의 성질을 이해하거나 쉽게 설명하기 위해서 원자 모형을 사용하게 됩니다. 원자 모형, 이게 원자 모형이죠? 원자 모형. 가상의 원자 모형 이렇게 만들어가지고 우리는 이야기를 하게 된다. 자, 그러면 물질을 구성하는 기본 단위 입자를 뭐라고 한다고요? 원자. 원자 중심에는 뭐가 있다고? 원자야 핵. 주위를 전자가 돈다고. 왜 나 혼자 하고 있냐? 자, 헬륨은 가운데 플러스 이니까 전자 몇 개? 두 개. 전자 여섯 개네. 몇이겠어? 그럼 플러스 육이겠지. 몇 개? 일곱 개. 플러스 십이.
쉽죠? 자, 이제 우리가 외워야 될 분자가 등장했습니다. 다음 시간엔 분자도 추가해서 외워주셔야 되겠죠? 맨 뒷장에 맨 마지막에 있었던 자식. 자, 분자 몇 개 없어요. 어렵지도 않고요. 이온에 비해서 훨씬 쉬울 것이야. 자, 분자는 뭐야? 이제 애들이 모여가지고 원자들이 모여서 새로운 물질을 만든 거 우리는 분자라고 합니다. 분자에서 제일 중요한 어휘가 있었어. 뭐야? 분자는 요즘 세 명이 나온 것 중에서 뭐가 제일 중요하다고 했었지? 성질을 띄어야 된다 라고 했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산소가 있어요. 산소 분자. 산소 분자는 뭐야? 오투죠, 오투. 자, 산소 분자가 오투가 있는데 O가 두 개가 붙어가지고 하나의 덩어리를 만들었으니 같이 다닌다고. 자, 산소 고유한 특성은 뭐야? 불을 붙였을 때 산소가 있어야지 불이 붙는다 했었어. 우리가 숨을 쉴 때 호흡을 하려면 산소도 두 개가 붙어 있어야 돼. 그래야지 우리가 사용할 수가 있어, 호흡에. 그런데 이 자식을 더 작게 만들고 싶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 쪼개면 돼. O랑 O가 붙어 있던 거 쪼개면 O, O 나 쪼개지겠지. 그러면 얘는 내가 숨을 쉴 때 사용할 수 있어, 없어? 없어. 불을 붙일 때 사용할 수 있어, 없어? 없어. 자기 고유한 성질을 잃어버렸거든. 얘 고유한 성질을 띠려면 안정화돼 있어야 되고 산소 두 개 붙어 있어야지 우리가 사용할 수 있는 산소 고유한 성질을 가지고 있다고. 성질을 띠는 가장 작은 자식은 뭐라, 뭐라 불러야 돼? 그러면은 분자라 불러야 되는 거고, 더 작은 자식 원하면 쪼개지는 순간 분자가 아닌 거에는 이제 원자가 되겠지. 이해갔어요? 성질을 띠는 거는 분자다. 물질의 고유한 성질. 그래서 이 자식들은 외워주셔야 된다고요. 수소 두 개니까 에이치 투, 오투 적었고, 질소 두 개니까 엔투, 물 에이치 투 오, 이산화탄소 씨오투, 암모니아 엔에이치 쓰리. 자, 헷갈리지 마자. 우리 암모늄 이온 외웠을 거야. 그죠? 엔에이치 포 플러스였어. 걔는 엔에이치야. 그냥 엔에이치 쓰리야. 쓰리. 자, N은 에이치씨엘, N은 메테인 씨에이치 포 외워주세요. 자, 내려가 볼까요? 같은 종류의 원자로 이루어진 다른 분자. 같은 종류의 원자로 이루어져 있어도 분자를 이루는 원자 수나 배열이 다르면 다른 물질이다. 예를 들어서 아까 오투, 산소였어. 오투. 오투는 산소였어. 근데 O가 세 마리가 됐네. 오쓰리야. 얘랑 얘랑 같은 자식일까? 아니야. 다 전혀 다른 물질이야. 오쓰리는 우리 오존층 할 때 그 오존입니다. 오쓰리는. 자, 똑같이 O로 이루어져 있더라도 개수가 다르다고 똑같은 물질이니까 하면 안 돼.
이 세 개가 한 놈을 이룬 거고, 얘는 두 놈이 한 놈을 이룬 거다. 자, 가장 대표적인 게 우리 씨오투입니다. 씨오투는 우리가 알고 있는 내가 숨을 쉬었을 때 나오는 자식, 뭐 불을 붙였을 때 만들어진 자식, 소화기에 들어있는 자식, 불 끌 때 쓰는 자식, 이산화탄소였는데 그 옆에 비슷하게 생긴 씨오가 있어요. 자, 한번 봐볼까? 자, 씨오투는요. 자, 우리 여기 지금 교실 안에 내가 종이를 태울 거야. 종이를 막 불 붙일 거야. 불 붙이게 되면은 뭐가 발생할까? 산소가 공급되니까 산소가 충분히 있을 때는 이산화탄소가 발생할 거야. 근데 산소가 부족해졌어. 처음엔 산소가 충분했었는데 이산화탄소가 막 만들어졌었는데 가면 갈수록 이제 불타기 시작하니까는 이제 산소가 부족해. 밀폐되어 있어가지고. 뭐가 만들어져? 그러면 이제 일산화탄소가 만들어지는 거야. 왜? 산소 두 마리가 들어가야 되는데 이제 산소가 부족하니까 이제 한 놈밖에 못 들어가게 되는 거지. 우리가 막 영화 같은 거 보면은 막, 막 소방관이나 아니면 불, 불, 붙여, 불 나가지고 막 수건에 물 붙여서 막 어, 막 이렇게, 이렇게 가는 거 봤어? 왜? 뭐, 뭘 안 들이마시려고 그런 거야? 이거 안 들이마시려고 하는 거야. 이거 마시면 어떻게 돼? 중독돼서 쓰러져. 기절해버려. 그러다 죽겠지. 중독돼가지고 숨을 못 쉬어가지고. 이거 몸에 안 좋아요. 담배에도 들어있어요. 담배 일산화탄소. 자, 말 그대로 여기 산소가 두 개니까 이산화탄소인 거고, 산소가 한 놈이니까 일산화탄소인 거야. 산화탄소. 탄소가 산, 산화됐다. 산소랑 만났다. 그래서 자, 여기는 이제 뭐야? 에이치 투 오 투고요. 에이치 투 오입니다. 물과 과산화수소. 과산화수소는 우리 막 뭐 그거 봤어? 막 거품 나는 거? 막 표백, 표백작용하는 거? 그 막 가루같이 생겼는 베이킹 파우더 막 그런 거 봤어요? 아무튼 이런 것들 청소할 때 씁니다. 일산화탄, 뭐야, 과산화수소는 다른 비슷한 성질을 가지고 있는 원소로 이루어져 있지만 애들 다 성질이 다르다. 그 이야기 아래 문제 한번 풀어보시고. 자, 원소 기호는 지금 우리가 쓰고 있는 뭐 수소 H, 구리 씨유 이렇게 적고 있지만, 알파벳을 적고 있지만 예전엔 그러지 않았었대요. 예전에는 이런 식으로 모형으로 나타냈나 봐요. 자, 맨 처음 그래서 그 변천 한번 봐보자. 어떻게 변해왔는지. 처음에 연금술사가, 우리 아까 그때 이야기했었지, 금을 만들려고 한 멍청이들, 어, 막 아무것도 없는데 막 금을 만들려고 한 놈들. 자, 연금술사는요, 이제 그림으로 원소를 나타냈대요. 그림 보시면 이런 식으로 연금술사들 뭐 점을 찍어서 동그라미 나타내기도 하고, 달 모양, 뭐야 이건 대가리 큰 여자 모양, 여자, 여자 화장실 이거 있지 않냐? 어. 뭔데 머리가 좀 커 보였어, 이 자식은. 머리. 에, 뭐야, 이거는 오징어인가? 오징어에 뭐 달려, 꼬리가 달려있네? 자, 아무튼 이런 모양으로 연금술사는 기호를 나타냈다. 그러다 돌턴이 갑자기 나타나가지고, 야, 이 멍청이들아, 이렇게 해갖고 어떻게 나타낼 거야? 알파벳을 좀 써보자 해가지고 원 안에다가 알파벳을 집어넣고 뭐 십자가도 집어넣어놨네요. 지금 이렇게. 돌턴은 원과 기호를 사용해가지고 단순하게 나타냈다. 그런데 원소들이 계속 갑자기 막 계속 나타나니까 더 추가되니까는 추가되니까 더 복잡해져 버렸다. 그래서 베르셀리우스라는 사람이 갑자기 등장해가지고 깔끔하게 그냥 알파벳으로 다 정리를 해주셨다. 그래서 지금 우리는 알파벳 쓰고 있는 베르셀리우스가 주장했던, 도입했던 그 원소 기호를 따라가고 있다. 자, 원소 기호를 적을 때 선생님이 그때 이야기했었어요. 제일 중요한 거는 첫 글자는 대문자 쓰고 그 뒤에 거는 소문자를 써라 라고 이야기했었어. C, 이거 염소 C I가 아니라 씨엘이라고 분명 이야기했었어. 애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것 중 하나라고. 대문자인 줄 알고 애가 I라고 줬는데 소문자다. 무조건 알파벳 첫 글자 대문자 어딨냐? 첫 글자를 대문자로 쓰고 그 다음에는 소문자를 적는다. 뭐 그리스어, 라틴어, 영어를 이용한 겁니다. 그래서 그 애들 뭐 영어식 표현, 영어도 있고 뭐 라틴어도 있고 다 대문자고 뒤에 건 소문자라는 거 기억해 주시고, 다 외웠죠 이제 이거? 예전에는 우리 나트륨, 나트륨 했는데 요즘에 소듐이라는 단어를 많이 사용합니다. 칼륨도 마찬가지 포타슘이라는 마-, 단어를 많이 써요. 똑같은 말입니다. 그래도 다 외웠죠 지금 이거? 모르면 안 돼요. 자, 그 다음 분자식. 자, 물질을 이루는 성분의 원소의 원소 기호와 숫자를 이용해서 물질을 표현하는 것을 우리는 화학식이라고 하는데, 이 중에서 원소 기호를 사용해서 분자를 이루는 원자의 종류와 개수를 나타낸 것을 분자식이라고 부른대요. 자, 아래 보시면 이게 분자식입니다. 수소 두 놈과 산소 한 놈, 한 놈 일은 생략한다. 그래서 이렇게 생긴 하나의 분자, 물 분자 하나를 지금 에이치 투 오라고 부른다. 근데 이 자식이 옆에 물 분자가 하나 더 있다. 이렇게 물 분자 하나 더 있으면은 숫자 이를 붙여주면 되겠지. 앞에다 붙인다. 에이치 투 오가 총 몇 놈 있는지 앞에 숫자를 적어서 표시를 할 거야. 아, 적혀져 있죠? 이 에이치 투 오. 만약에 세 놈이면, 세 놈이면 삼 에이치 투 오 적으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분자가 몇 개가 있는지 앞에 적는 거다.
자, 근데 주의해야 될 게 있는데요. 분자가 아닌 자식이 몇 놈 있어요. 바로 여기 대표적인 자식이 바로 이 자식 염화나트륨 엔에이씨엘, 우리가 알고 있는 소금 자식입니다. 소금 자식은요, 우리가 이렇게 하나의 엔에이씨엘 딱 한 덩어리가 아니야. 이 자식은 이렇게 그림을 보시면 Na 플러스 Cl 마이너스 Na 플러스 Cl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이게 계속 무한 반복이야. 뒤지게 무한 반복 이렇게 큰 덩어리를 만들고 있어. 그럼 이 자식은 하나의 분자야 아니야? 아니야. 분자는 아까 말했던 것처럼 딱 한 덩어리 딱 이렇게 형성이 돼야 돼. 이제 한 덩어리가 아니다. 계속 플러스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가 계속 무한 반복하고 있으니까 이 자식은 분자라고 하지 않는다. 두 종류 이상의 원자가 끊임없이 연속적으로 반복되어 있으면 분자가 아니다. 그래서 분자가 아닌 자식들 지금 이야기하고 있어요. 구리도 마찬가지. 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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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돼 있으니까 아, 이건 분자가 아니래. 철도 철 철 철 철 철 이렇게 돼 있으니까 아니래. 다이아몬드도 탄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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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계속 이어져 있으니까 아니래. 애들은 다 분자가 아니다. 분자 아닌 것들 이야기였고요. 자, 체크 문제 한번 풀어볼까요? 음, 앞에 안 푼 것도 있었죠, 아까 설명하다가. 앞에 것도 풀어보시고. 자, 오늘 이제 남은 시간은 문제 푸는 시간 가질게요. 녹화 중단! 아, 맞다. 다음 시간에 이거 다 다시 외워야 해서 이거 아까 그 추가된 분자까지 추가해서 앙금 빼고 나머지 다 적을 줄 알아야 되겠지, 그러니까? 앙금 빼고 다 적어야 됩니다. 최대한 다.